자, 기출의 고백 칠십 번. 어, 이거 보시면 지금 두 그래프가 만났잖아. 이런 스타일의 문제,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오거든? 자, 이거 두 개 교점이 P하고 Q죠. 이 교점 구하려면 아시지? 두 개 연립하는 거. 그래서 얘를 그냥 아래로 볼록인 걸 에프엑스라 생각하고 위로 볼록인 걸 지엑스라 놓으면 얘 개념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. 이 개념이 결국엔 두 개를 같다라고 놨을 때 연립한 거죠. 그럼 걔를 왼쪽으로 쓱 보내면, 왼쪽으로 보내도 되고 오른쪽으로 보내도 상관없어. 그럼 이거의 두 근이, 두 근의 결국 P하고 Q의 이게 피큐의 X좌표가 되는 거지. 그치? 요 개념이 그냥 머릿속에 탁 들어가 있어야 돼. 자, 그래서 이제 두 개를 연립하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직접 바로 뺄게요. 그럼 얘가 이엑스 제곱에 어, 마이너스 삼 더하기 에이엑스 그 다음에 일마비 이렇게 되는 것 같네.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이 P하고 Q의 X좌표인데, 우와, P의 X좌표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란 말이야. 근데 아무 때나 막 켤레근 쓰면 안 돼. 켤레근 성립하는지 보려면 얼른 냉큼 여기 있는 계수들이 다 유리수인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문제 조건에. 자, 그럼 얘는 문제 조건에서 유리수라고 나왔기 때문에 다른 한 근이 이거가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거 두 근 더하면 얼마야? 이고요. 그 다음에 두 근 곱하면 얼마예요? 음, 마이너스 일. 자, 그래서 뭐 답이 나오죠? A랑 B 구하시면 끝나요.